한 명 발견.
아! A에서 적 발견.
A에서 적 발견.
잘 안 보일 거다.
치유해줄게. 장막이 생성됐어. 스파이크 설치.
바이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사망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 처치. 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 장막 생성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퍼 제거 완료.
진정해 친구. 어차피 영웅은 조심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페이드님 일로 와요.
이쪽이야.
제 뒤로 와요, 제 뒤로.
벽을 세웠어.
A가 혼자인데 우리?
그냥 괜찮아요.
내가 찾아줄.
여기야. 스카이 처치. 치유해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B의 스파이크다.
놈들을 쓰러뜨릴게.